안녕하세요, 장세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반년째 계속해서 삭발을 하는 이유와 그리고 삭발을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경남 진주에서 장가라는 배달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스물여섯 살 장세로이라고 합니다. 하고 싶은 말들이 정말 많은데 오늘은 제가 빡빡이로 살아가는 이유, 제 머리 스타일에 대한 얘기를 다뤄보려고 하고요. 먼저 제가 머리카락이 얇아서 숱이 조금 없는 편이긴 하지만 탈모라서 빡빡머리를 하는 거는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머리를 계속해서 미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첫 번째는 위생을 위해서입니다. 저는 지금 요식업에 종사를 하고 있고, 요식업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 음식에 머리카락이 나오면 정말 불쾌해하시는 손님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청결하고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민 것도 있고요. 저희가 식당에 갈 때 사장분이나 뭐 주방에 계신 분이 이렇게 빡빡머리면 그래도 적어도 머리카락에 대해서는 정말 안심을 하고 정말 믿고 먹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머리를 빡빡 민 것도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의지의 표출입니다. 인생에서 보통 뭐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그 기회가 뭐 몇 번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이 정말 제 인생에 몇 번 안 되는 기회 중에 한 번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 인생에 물 들어있는 이 시점에 정말 백 퍼센트를 다 쏟고 싶었거든요. 지금 장사를 시작하고 일 년이 지났는데 그동안 이제 살도 많이 찌고 또 피부도 많이 안 좋아지고 됐지만 혹시나 제가 백 퍼센트 쏟는데 방해가 될까, 이성적으로 마음에 드는 친구가 생긴다든지 되면 제가 정말 원하는 만큼 백 퍼센트 에너지를 제 사업에 쏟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런 확률을 많이 줄이려고 또 일부러 외모를 이렇게 가꾸는 것도 있고요. 왜냐면 남성분들은 대부분 느끼셨을 텐데 군대 가시기 전에 머리 밀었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웬만한 분들은 뭐 정말 다 못생겼거든요. 다 머리 밀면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줍잖게 헤어스타일에 신경을 쓰고 어줍잖게 뭐 부릴까봐 제가 그냥 아예 차단을 시키고 정말 백 퍼센트를 다 쏟고 싶었거든요. 제가 열심히 정말 열심히 살겠다는 의지의 표출이죠. 의지의 표현. 이거 보면 의지가 열정이 넘쳐 보이지 않나요? 이게 소리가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잠자는 시간이 너무 저는 부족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 감는 시간, 머리 말리는 시간이라도 조금 줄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머리 밀기 전에는 항상 투블럭, 투블럭을 하고 살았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머리가 좀 막 지저분해져 가지고 머리를 자르고 싶었는데 머리 자를 시간이 도저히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머리 자르고 싶은데 머리 자르고 싶은데 그 생각을 한 지가 삼 주, 사 주가 지나도 머리 자를 시간이 안 나서 못 자르는 게 너무 막 짜증도 나고 신경 쓰기도 싫고 머리는 지저분한 그런 것도 싫고 해서 이제 미용실에 앉아서 뭐 앞뒤, 아 옆뒤 육 밀리미터로 투블럭 쳐주시고요, 위에는 정리만 해주세요 이렇게 말했다가 이제 옆에를 밀고 있는 와중에 아 이모 그냥 정수리까지 다 밀어주세요 하니까 이모가 어? 왜 제가 뭐 잘못했냐고, 어, 뭐 마음에 안 드시냐고, 아 그냥 뭐 여름이고 하니까 그냥 시원하게 밀어주세요 하고 이제 그때 밀고 나니까 군대 가기 전 생각도 나고 막 웃기게 생겼더라고요. 이게 뭐 외모에 사실 뭐 신경을 사실 뭐 외모를 포기를 한 거죠. 여러 가지 이렇게 머리 꾸미는 시간이나 머리 감는 시간, 말리는 시간 이런 걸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머리를 밀고도 있고요. 바로 네 번째는 캐릭터를 위해서예요. 요즘은 퍼스널 브랜딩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렇게 보통 퍼스널 브랜딩을 하기 위해선 그 사람만의 캐릭터가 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어중간하게 생기고 어중 막 잘생길 거면 뭐 진짜 잘생기던가 못생길 거면 차라리 못생긴 게 낫다고 생각을 해요. 어중간하게 생기면 그 사람의 캐릭터가 나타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저는 어중간하게 생길 바에는 차라리 한쪽으로 치우쳐서 이렇게 캐릭터 있게 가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동그랗고 이 빡빡머리 한번 보면 잊혀지기가 쉬운 지금 인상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빡빡이로 살아가는 이유와 빡빡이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제가 머리를 이렇게 직접 미는데 직접 미는 영상 띄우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